오늘의 말씀 역대상 29장 20절부터 30절, 역대상 29장 20절부터 30절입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1,000마리요 숫양이 1,000마리요 어린 양이 1,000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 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윗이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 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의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 6월 30일 6월의 마지막 본문입니다. 역대상의 마지막 본문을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데요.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제 다윗이 성전 건축에 대한 준비를 다 마치고 이제 자신은 왕위에서 물러나고 자신의 아들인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작업들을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다윗의 마지막은 어떠하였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먼저 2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네, 다윗이 먼저 하나님 앞에 송축하라라고 말하자 회중들이 똑같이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송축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러한 송축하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단순히 노래한다라는 의미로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송축하다라는 표현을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 그리고 그분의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담아서 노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송축하다라는 표현은 여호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동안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이죠. 다윗이 그렇게 말하자 백성들도 동일하게 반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그동안 다윗이 왕으로서 통치하면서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대로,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역사 전반에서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그분의 일을, 그분의 약속을 지키시고 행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이 될 것이다라는 약속, 그리고 시내산에서 내 백성이 되겠다라고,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면 내 소유가 되겠다라고 이야기하셨던 그 약속, 그리고 다윗의 왕조를 탄탄하게, 그리고 다윗의 왕조를 영원토록 지켜주실 것이다라는 약속을 앞으로도 지켜가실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들은 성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스라엘을 인도하셨고 성전 가운데 거하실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담아서 찬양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제사를 또 다윗이 드리게 됩니다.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근데 이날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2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네, 중요한 것은 지금 이제 다윗이 왕권을 이제 이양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무리가, 그러니까 다윗이 세웠다는 표현보다는 무리가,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솔로몬을 세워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제사장 사독에게 기름을 붓는 것, 그러면서 왕과 제사장을 양쪽에서 둘 다 세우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끔 계속적으로 다윗이 이 왕위를 넘겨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23절부터는 이제 솔로몬이 왕으로서 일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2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네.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어떻게 하게 되었다고 말하죠? 형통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신하들, 모든 다윗의 신하들과 다윗의 아들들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좀 약간 물음표를 가져야 될 게, 보통 우리가 역사 전반적으로 우리 이제 나라도 그렇지만 가장 이 왕권이 약해질 때가 언제냐면 사실은 왕위가 넘겨졌을 때거든요. 그런데 지금 오늘 다윗에서 솔로몬으로 넘겨졌을 때 왕권이 오히려 더 강화가 되었던 것처럼 느껴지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하겠습니다. 사실은 다윗이 지금까지 그렇게 솔로몬에게 넘기기 위해서 준비를 잘 해왔던 거죠. 네. 근데 이게 자기가 원해서 이렇게 해왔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보답하고자 했던 성전 건축이나 또 이러한 일들을 또 어떻게 잘 풀어갔냐가 굉장히 이제 말년에 어떻게 지혜롭게 풀어갔는지가 성경에서 우리가 기록된 대로 보게 되어지는데, 이런 것처럼 권력이 옮겨졌을 때 하나님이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사람을 통해서 다시금 또 다른 권력을 세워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형통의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신하들이 그 형통의 은혜 가운데서 솔로몬이라는 왕을 순종하고, 솔로몬이라는 왕의 명령에 순종하고 또 그의 왕권에 따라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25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왕 중의 왕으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왕의 위엄을 주사, 이러한 솔로몬의 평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타나는데, 이는 솔로몬이 엄청나게 훌륭해서 좋은 왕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지도자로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훌륭한 왕으로 평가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형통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가 좋은 왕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떠한 지도자가 세워졌을 때에 형통의 은혜를 누리도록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지, 어떻게 까내리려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를 위해서 지지하고 또 그를 위해서 형통의 은혜가 있도록 함께 응원하고 기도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좋은 왕으로 세워진 것처럼 우리 가운데 지도자들이 있다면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의 명령에는 순종하고 또 함께 응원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고 있죠. 우리 26절에서부터는 다윗의 마지막을 기록하게 됩니다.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을 총 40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헤브론에서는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는 33년을 다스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다에서 7년 그리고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33년을 다스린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하고 귀한 삶을 드디어 다윗이 살게 되어집니다. 우리 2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하고, 이 말이 단순히 우리가 보면은 다윗은 오래 살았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사 장수하게 하셨고 또한 그의 인생을 존귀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하고 귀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다윗이 좋은 왕으로서 좋은 정치를 해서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 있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그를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그의 인생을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떠한 인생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늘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실 텐데요. 우리의 내 인생의 마무리가 어떻게 되어질 때에 어떤 삶이라고 기록되기를 소망하시나요? 다윗의 인생은 세상 앞에서는 존귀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 존귀했던 자였던 것이죠. 바닥도 내려가 봤고, 아들은 이제 반란을 일으키고 또 자기도 죄를 짓기도 하였으며 또 세상적 기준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좋은 왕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좋은 평가, 좋은 말들을 계속적으로 하시고 또 그리고 마지막에 그를 존귀하게 만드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하나님은 존귀하게 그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갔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기 위해서 그가 평생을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인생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면서 하루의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하루하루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그 인생의 이야기를 잘 써내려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가운데 좀 세상적 기준에서는 흠일 수도 있고 또 부족해 보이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주님과 함께 또한 주와 함께 살아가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가운데서 더욱더 복된 삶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내 인생이 끝날 때쯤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존귀하였다, 존귀하게 내가 너의 삶을 이끌어갔다라고 말씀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기준에서는 늘 다르다라는 것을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왼쪽 마지막 단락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은 숱한 역경의 광야를 거쳐 30세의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온 이스라엘을 통치하다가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떠났습니다. 그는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살았으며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이의 인생입니다. 다윗처럼 살려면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존귀한 인생의 여정을 만들어 가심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6월달 역대상 전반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의 이야기와 또 이름들을 보았습니다. 나와는 좀 먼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도 있으셨을 텐데요. 결론적으로 오늘 역대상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뭘까 생각을 해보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시고 결국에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존귀하게 만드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셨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발버둥치고 또한 인생의 여정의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있는가, 그것들이 우리의 삶의 마지막에 인생의 판단 기준이 되어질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은 끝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끊임없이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과 살아가는 자는 반드시 지켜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인생의 여정의 스토리를 써가고 계시나요? 존귀하게 여김받고자 한다면은 우리 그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할 것입니다. 마치 다윗과 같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또 오늘 2025년 전반기의 마지막 날입니다. 전반기 동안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는지 점검하고 또 하반기에는 또 어떠한 삶을 그려갈지를 좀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는, 그래서 말씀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형통의 은혜를 부어주사 내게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어지도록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을 존귀하게 만드시는 그 가장 큰 조건은 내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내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자족의 능력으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비워지고 나눠주는 삶을 먼저 살아가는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능력으로 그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고백하는 자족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의 하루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특별히 오늘 6월 30일 벌써 전반기의 마무리를 하는 날입니다.
이어져 올 하반기에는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짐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는 전반기를 돌아보며 하나님과 함께하였던 순간들이 언제 있었음을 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날마다의 우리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